단지 안 유치원, 바로 앞 초, 중고등학교까지 합리적 분양가에 동탄의 모든 가치를 더 크게 누리는 금강펜테리움. 최고의 라이프 스타일을 선보일 동탄 신도시 금강펜테리움6차 센트럴파크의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동탄 신도시 금강펜테리움6차 센트럴파크는 동탄 2신도시 신주거문화타운 A59 블록에 지하 1층부터 지상 20층까지 아파트 총 14개 동으로 건립 예정입니다. 평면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 B타입과 100제곱미터 A에서 D타입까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중대형 평면으로 구성되고요. 총 1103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출입구와 부출입구로 진입하시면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연결되며 주차 대수는 총 1,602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제공해드립니다. 세대는 남향 위주로 배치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드리고요. 채광과 통풍에 유리한 판상형 4베이 혁신 설계로 보다 넓고 여유로운 실내 공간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 금강펜테리움6차 센트럴파크는 센트럴파크라는 이름에 걸맞는 뛰어난 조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로 대지 면적의 50% 이상을 조경 공간으로 채운 공원형 대단지에 온 가족이 산책할 수 있는 초대형 조경 공간은 물론 사계절 다양한 모습을 감상할 수 있는 테마가든이 돋보이는 프리미엄 대단지를 완성하고요. 넓은 동간 거리를 확보해서 충분한 개방감을 드립니다. 동탄 신도시 금강펜테리움6차 센트럴파크에서는 생활에 여유를 더하는 고품격 초대형 커뮤니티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햇살을 머금은 sunken 가든과 건강한 생활을 도와주는 피트니스와 GX룸, 즐거운 여가 생활을 위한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퍼팅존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에듀센터, 어린 자녀들의 안심 놀이공간이 될 어린이집, 놀이터가 있는 단지 내 유치원과 어르신들의 은퇴 후 라이프를 위한 시니어센터가 준비됩니다. 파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는 손님이 찾아왔을 때 특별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AI 음성인식 스마트홈 서비스로 집안에서도 집 밖에서도 집안을 편리하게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공원도 학교도 가깝게, 합리적 분양가로 더 크게, 동탄이 품은 가치에 하이엔드 라이프를 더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동탄의 프리미엄을 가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탄 신도시 금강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에서 전해드렸습니다.